저에 대한 문제 사백 회 특집 나 몰라 퀴즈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알아, 난.
나의 고삼 생활기록부 장래 희망란에 적혀있는 직업은?
아, 이건 알지.
자, 써주세요.
코미디언.
힌트 없어요?
고삼이라는 걸 좀 그 중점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래요?
야, 그럼 개그맨 아니네.
고삼.
개그맨 아니네.
고삼. 내가 좀 고삼이었다.
아, 나 이거, 이거라고 생각했었는데.
어, 뭐지?
어! 내가 그런 얘기도 한 적 있지?
택시기사 얘기했었잖아요. 그죠?
어, 있었어요, 있었어요.
꿈이었다고.
예, 있었어요.
많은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기억한다고.
어, 기억하네, 이거 기억하네. 이야.
사랑해요.
어, 야, 너. 자, 하나!
잠깐만, 잠깐만.
저, 아, 잠깐만요, 저, 저.
어, 이거.
하나!
아.
둘!
아,
셋!
어, 뭐지?
노홍철 씨.
과 대표?
장래 희망이 과대표가 어떻게 과대표를 장래 희망을
아니, 아니,
아,
하니?
아니, 개그맨이라고 늘 했지만,
쟤는 너 이렇게 이해를 못해.
너는 이해를 못해. 과...
아니,
아, 난 택시기사인 줄 알았는데.
과학자. 아, 내가 야, 기억이 나네.
과학자.
자영.
자영업자. <laughs> 개그맨, 개그맨. 정답은 정치 외교라고 제가 썼네요.
아.
아,
이건 이건 과 대표보다 소용이 없는 얘기야.
정치 외교는 무슨.
이 답은.
자, 다 틀리셨고요.
이번엔 정준하 차례입니다.
네.
와, 정준하!
네.
우리 아침에 같이 순댓국 먹었죠?
네.
네!
순댓국 다음에 제가 녹화 시작 직전에 먹은 건 무엇일까요?
백칠 킬로그램. 머리 커. 네?
뭐라고요?
이거 입냄새 한 번씩 맡아볼래요?
예, 예.
어우, 이거 뭐지?
아이고 입냄새를 맡게. 아.
아, 힌트를 준 거예요. 제가 원래 평, 내가 평상시에 되게 좋아하는 거예요.
아! 아, 아, 아.
아, 똥이.
아니에요?
어, 형, 나도.
아, 저기.
<laughs> 나도 똥이라고 들었는데. 형, 어쩜 이렇게 잘 맞아?
아니에요. 어, 어.
나, 나는 생각도 안 했어.
나 두 번 맞췄어, 두 번. 어우.
자, 하나, 둘, 셋.
땀방울
짜잔. 어, 맨날 먹는 거 테이프나 그 알갱이 같은 거
구강 청결 그거 테이프 이런 거,
어, 나도
터지는 거.
알갱이 같은 거.
알갱이. 그, 일본에서.
일본에서 밀수해온.
어, 한 갖고 오는 거고 수입, 수입품.
박하맛 나는 거, 그 조그마한 터지는
야, 그건 일본에서
저기 뭐야, 먹는 거 얘기한 거 아니에요?
알밀수.
다 틀렸어, 다 틀렸어.
뭔데요?
아, 원래 이런 거 좋아하잖아, 제가 젤리.
아, 나 참.
되게.
언제 저걸 먹었어 네가?
에이.
에이.
봐봐, 이거 봐봐.
응.
뭐야, 뭐 먹었어?
떡.
아무것도 안 먹었어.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걸 어떻게 알아, 이거를 주머니에 넣고 먹.
뭔데?
그러면 어때? 딴 걸로 바꿔?
하여튼
해놓고 막 이런 거.
아니, 문제를 좀 아는 걸 좀 주세요.
준하야.
야, 너 그건 아니지. 야, 그 고삼 때 거기다 쓴 게 정치외교 그.
그거를 몰라서 내가 너무 가슴 아프다고.
야, 그걸 찌끄러기로 이렇게 말하면 저의 신체 중에 손에 점이 있거든요.
있지?
맞아요, 맞아요.
왼손에 점이 있을까요? 오른손에.
아, 이거 너무 쉽지.
이거, 이거 많이 했는데, 이거. 맨날 이거 던지는 거.
어, <laughs> 맞아.
잠깐만, 이거 이렇게 던졌나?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맨날 해갖고 딱.
이렇게 던졌나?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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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무지하게 많이 했는데, 잠깐만, 왼손.
딱, 아, 저의 점은
아, 왼손이야?
왼손이야.
어?
아, 오른손.
그렇지!
그렇지! 유재석 정답!
아, 근데 무슨 점, 점까지 알아야 돼?
오른손이지. 그럼, 그럼.
그럼, 그럼. 난 알아. 지금 재석이 등 뒤에 점 있는 거
그래, 점 있잖아,
그렇지.
어딘지.
여기.
내 등이죠, 있지.
아, 근데 이거 진짜 헷갈린다.
나 그리고 제가 희한하게 점이 다 오른쪽에 있어. 여기, 여기 또 여기 점 있거든요.
형 문제점도 거기 있네.
여기도 있고. <laughs> 점이 또 여기도 있어.
저는 스피드 퀴즈입니다. 거예요.
좋아요, 좋아.
첫 번째 문제, 십 초의 시간밖에 안 됩니다.
그래요, 진짜요? 네.
박명수의 어록 중 성공은 일 퍼센트의 재능과 구십구 퍼센트의 오, 사, 삼, 이, 일 들어주세요.
운, 운,
운, 운.
운, 운, 운.
운. 몰라.
탈락!
다? 다 탈락이에요?
탈락.
뭔데요?
백.
아, 백이구나.
야, 우리 진짜
근데 형,
야, 근데, 야, 틀리고도 아쉬워하지도
모른다. <laughs>
근데 이게 왜,
않는다.
어, 마,
야, 왜 이렇게 아쉬워하질
아니, 아쉬운 게
어,
않아?
아니라 말,
맞출까봐
어?
말 같지도 않아서 그래.
걱정했네.
맞아.
아, 이게 왜 어록이야, 근데?
이게 무슨 어록이야.
어우.
자, 두 번째 문제 스피드 퀴즈입니다.
무슨 상황인지 물어보고 싶.
제가 사랑하는 저희 와이프 민수 엄마의 별명 겸 애칭.
아,
오, 사, 삼,
애칭?
뭐더라?
이,
뽀.
아, 아!
일. 들어주세요.
마포.
어, 마,
맞아, 맞아.
맞다, 마포다, 마포, 마포. 마포.
아.
마포 정답!
아니, 전화기 있어, 전화기.
와.
맞아, 전화기에 마포, 마포하고 핫,
맞아, 마포, 마포.
아, 그리고
아.
자, 그렇다면, 자,
내가 제일 사랑하는 그런 거 좀 하지 마. 아, 왜 그런 거래? 그냥 내 아내 애칭 그러면 되지.
또 이용했어.
왜, 왜 방송을 자꾸 이용해요?
방송을 또 이용했어. 마포 맞아.
정정할게요. 사랑했던.
어, 깜짝이야.
아, 참.
자, 자, 그러면 이어서 갑니다. 그 마포와 첫 번째 키스했던 장소.
안 했잖아, 에이.
안 했다. 안 했다.
했어, 했어, 했어요.
아, 첫 번째야 마지막이야, 언제?
안 했다.
첫 번째 마지막.
못했다, 못했다.
아, 못했다.
첫 번, 아니, 아니, 저 했어요.
첫 번째인데 마지막.
못했다.
했어요. 자, 그거를 판토마임으로 보여드릴게요. 판토마임으로. 자, 판토마임입니다.
아, 많이 마시는 거예요?
오백두 장, 오백두 장,
오백두 잔. 호프집이네.
오백두 장.
오백두 잔. 호프집이네.
아, 이거 하...
삼, 이, 일.
아, 이걸 맞, 야, 이걸 실제로 다 줘. 맞추라고.
허브집!
호프집이네.
허브집!
아,
호프집이네.
허브집!
호프집이지, 이거 뭐.
정답! 정답!
아, 맞추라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이걸 맞추야. 아, 이걸 맞추라고 자꾸 이렇게 주면 어떡해.
나는 코를 후빌 때 어떤 손가락으로 후빌까요?
아, 이거 알아, 알아.
엄지,
엄지부터 애끼까지.
보통은 이거잖아. 보통은 보통은 이건데.
참고로 원래 콧구멍이 되게 작았었어.
이거, 이거.
어, 그러면
근데 지금 코...
새끼, 새끼.
엄지!
중지!
새끼.
엄지!
검지.
쟤 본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정답은 오른손 검지 손가락!
난 이게 코 파는 건 줄 알았지.
검지!
아, 일반적이야, 일반적이네, 일반적이야.
검지! 내가 바꿔서! 얘 오른손을 이렇게 하는 거야. 내가 바꿔서 이렇게.
맞아, 형, 맞아, 맞아.
야, 너는 엄지는 이게 뭐.
아니, 구멍이 커졌다잖아요.
아니.
무한도전 내 유일한 쌍둥이 자녀를 두고 있는 유주 유아의 태명은 무엇이었을까요?
얼렁뚱땅 이런 거 아니었나?
그런 거 비슷한 거였어요. 네 글자입니다.
오케이.
두리뭉실, 두리뭉실 뭐야?
나도 진짜 생각해. 우리 얼렁뚱땅?
애 태명으로 어아둥둥 알콩달콩
아 맞다, 알콩달콩 그렇지.
아, 도저히 모르겠어요.
와둥.
지글보글요? <laughs> 아, 지금 심하네 오늘 진짜.
아, 아 기억이 안 나.
애 이름을 태명을 지글보글.
기억이 안 나. 아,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떡하니?
에?
정말.
난리법석.
아, 이거 알콩이 달콩이 기억났다.
그쵸, 느낌 있죠?
정답 알콩달콩!
이거 이거 이거.
알콩달콩.